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첫 시간을 주의 전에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오니 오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정성의 예물로 나온 손길이 있습니다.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항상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1000번째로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이 기도 제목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이 드려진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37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40절에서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78편 40절에서 55절까지의 말씀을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뽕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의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오늘은 불평을 내려놓고 은혜를 생각해야 합니다. 불평을 내려놓고 은혜를 생각해야 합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시편 78편은 애굽에서 광야에 이르는 이스라엘의 이 역사를 되짚으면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총, 그리고 그와 대조되는 이스라엘의 불신앙과 이스라엘의 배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구원을 경험하고도 쉽게 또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도 또 다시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하나님을 슬프게 한 그런 모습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마침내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구원받은 것은 그들이 잘나서 그런 것이 하나도 아니었습니다. 전적으로 누가 인도하신 것입니까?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은혜를 망각하고 불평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잊고 불평하며 살지는 않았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불평을 크게 문제 삼으시고 불평을 싫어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 앞에서 경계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불평입니다. 왜 불평하지 말아야 하는지 한번 자세하게 생각해 보면, 첫째로 불평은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불만하며 반항하는 게 불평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불평이라는 것은 죄라는 것입니다. 불평은 죄인인 우리의 성품을 만족시켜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그냥 놔두면 다 뭐하게 돼 있냐면 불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평은 우리 죄인의 본질이고 죄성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마귀가 기뻐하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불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지도 않고 계속해서 불평하는 것. 우리가 계속해서 불평하다 보면 이 불평이 악한 마귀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계속 불평하면 악한 마귀는 점점 더 강해지고 의욕에 차 있고 그 계속해서 불평하는 사람은 마귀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불평 자체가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불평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된 것이 아니라 일종의 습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부터 불평했습니까? 갑자기 불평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미 애굽에서부터 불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출애굽기 14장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려고 갔더니 하는 소리가 뭐냐면, 그냥 여기서 우리는 종으로 있는 게 낫다. 우리는 종으로 있다가 죽는 게 낫다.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애굽에서 죽는 게 낫다. 뭐 이런 이야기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 그냥 저 사람들은 종으로 그냥 영원히 놔둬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성경을 보면 그 백성들을 해방시켜 주시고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기적과 은혜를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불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시는 은혜는 생각하지도 않고 어떤 상황이 오든지 습관적으로 계속해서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나 살펴보고 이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당장 끊어버려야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불평하는 자들은 여러분 은혜를 다 쏟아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보면 귀한 줄을 모릅니다. 이 귀한 줄 모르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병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것들을 뺏어갈 때도 있으시고 잃게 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말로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불평과 원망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까지도 다 그냥 쏟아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지도 않고 내가 불평하고 더 얻겠다고 불만하고 한다면 잘못하면 있는 것까지도 다 빼앗겨 버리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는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은혜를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불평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 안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신앙의 가장 절정의 모습입니다. 그게 뭐냐면 감사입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는 누가 할 수 있는 것입니까? 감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백성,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만이 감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앙의 차원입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가장 대표적인 불신앙의 상징이 뭐냐면 바로 불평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또 오늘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좀 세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감사로 터져나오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불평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서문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서문교회 부흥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환우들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선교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7월 4일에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사역을 통해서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단기 선교 팀원들 한 명 한 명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전도하는 손길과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영육간에 강건하시고 건강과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그리고 오늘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여 세 번 하고 뜨겁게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세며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불평과 불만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로 승리하는 인생, 감사로 승리하는 인생, 감사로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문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문교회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역사해 주시옵시고 부흥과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환우들이 있습니다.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으로 만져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와 후원하는 선교사님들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선교사님들 가운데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파송한 모든 선교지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그런 사역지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7월 4일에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출발합니다. 하나님 팀원들 한 명 한 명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힘주시고 건강하게 붙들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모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주님께로 영혼들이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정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안전하게 오고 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열심히 전도하고 있습니다. 전도하는 손길 가운데 은혜 내려주시옵시고 한 사람이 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전도하는 손길들 가운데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건강 가운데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셔서 사역간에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